나 BJ 양팡, 시청자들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팬미팅을 준비했습니다. 아, 많이들 오셨으면 좋겠다, 진짜. 한 명도 안 오면 어떡하지? 아, 진짜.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laughs> 제가 먼저 이제 자기, 아, 제 소개를 먼저 하도록 할게요. 저는 아시다시피 양팡으로 활동 중에. 아, 진짜. 여러분 계속 띵동띵동 뭐 하는 거예요? 네? 뭘 보고 있는지 좀 봅시다. <gasps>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들은 자살 예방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자살 유발 정보라고요. 혹시 알고 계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 보면 안 돼요! 펑! 우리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자살 유발 정보, 우리 모두의 현명한 차단과 예방이 필요합니다. 자살 유발 정보를 발견하는 즉시 일일이에 신고해야 합니다.
자살 유발 정보를 접해 힘드신가요? 자살, 자해 생각으로 힘드신가요?
자살예방 상담전화 일삼구삼 번으로 연락 주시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지 도움드리겠습니다.